한국이 세계를 이끄는 기술 top 5. 1. 반도체 기술. 전 세계 메모리 반도체 1위. AI 데이터 센터 스마트폰의 심장. 반도체는 곧 국가 경쟁력. 2. 디스플레이 기술. OLED, QD OLED 세계 표준. 얇고 밝고 휘는 화면. TV부터 자동차까지 한국 기술. 3. 통신 기술 5G, 6G. 세계 최초 5G 상용화. 이제는 6G 표준 경쟁. 연결의 기준을 만드는 나라. 2. 스마트 제조 로봇 기술. 공장에 바로 쓰이는 로봇. AI로 불량률을 잡는다. 제조 강국의 진짜 무기. 1. K방산 기술. K9 자주포, K2 전차. 성능, 속도, 신뢰성까지. 세계가 먼저 찾는 한국 무기. 자랑스런 한국인 파이팅! 구독과 좋아요로 서로에게 힘을 주자고요.